통에 따르면 작곡가 조영수가 미스터로또 스튜디오에 깜짝 등장했다. 하지만 조영수의 이찬원에 대한 태도가 화제가 되고 있다. 이찬원의 녹음 과정에서 작곡가 조영수의 평가에 폭발과 충격을 주었고 미스터로또 마지막 장면을 준비하며 큰 기대를 모았다. 이날 이찬원을 만나기 위해 수많은 유명 가수들이 작업하고 싶어했던 작곡가 조영수가 스튜디오에 나타났다. 제작진은 작곡가 조영수와 이찬원의 십오 분 대화를 공개했다. 이찬원이 대구 콘서트를 마친 후 조영수 선배는 소감을 밝혔다. 조영수 씨는 이찬원이 지금까지 함께 작업한 아티스트 중 가장 전문적인 아티스트라고 말했다. 대본에는 없던 돌발 상황에도 이찬원은 놀라지 않고 빠르게 대응했다. 모든 스태프들은 촬영이 매우 순조롭고 빠르게 진행되었다고 평가했다. 특히 이찬원은 녹음을 마친 뒤 작곡가들의 눈길을 끌었다. 보통 촬영이 끝나면 다른 멤버들은 자리를 뜨지만 이찬원은 제작진과 함께 남아 현장을 정리한다. 이찬원은 항상 전문성과 것에 대한 헌신으로 찬사를 받았다. 그는 좋은 연주뿐만 아니라 음악 제작의 모든 측면에 관심이 있었다. 현장을 청소하기 위해 촬영 후 머무른 것은 업무에 대한 높은 책임감과 자존감을 보여준다. 이찬원과 작곡가 조영수의 만남은 스튜디오에서 흥겹고 신나는 분위기를 자아낸다. 둘은 미스터로또 프로젝트에서 음악 혁신과 작곡에 대해 토론하고 의견을 교환했다. 작곡가 조영수는 이찬원이 멜로디마다 감정을 표현하고 만들어내는 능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는 재능 있는 예술가이며 자신이 참여하는 프로젝트마다 노력과 정성을 쏟고 있다고 말했다. 작곡가 조영수의 높은 지지와 평가로 이찬원의 자신감은 더욱 높아졌다. 그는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음악 작품을 만들기 위해 촬영과 공연 과정에서 도전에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다. 미스터로또 마지막 촬영이 기대됩니다. 이찬원과 작곡가 조영수의 컬래버레이션이 환상적이고 충격적인 음악을 만들기를 바란다. 이찬원과 작곡가 조영수의 만남은 음악에 대한 두 가지 공통된 열정을 가져왔다. 그들은 하모니카를 곡의 신나는 멜로디에 맞춰 맞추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대해 함께 토론했다.